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의 권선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을 탈당한 이낙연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신당의 가칭 당명을 새로운 미래로 정했습니다. 이 전 대표 측은 십이일 오후 보도자료를 통해 극한의 진영 대결을 뛰어넘어 대한민국 국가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신당의 가칭 당명을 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정식 당명은 대국민 공모를 거치고 전문가의 의견 등을 통해 최종 결정할 예정입니다. 새로운 미래는 오는 십육일 오후 두 시 서울 동작구 서울여성플라자 국제회의실에서 창당 발기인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를 위해 이날부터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 발기인 신청을 받습니다. 이후 정당법에 따른 창당 성립 요건을 갖추기 위해 각 시도당 창당대회를 거쳐 중앙당 창당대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이 전 대표 측은 새로운 미래는 거대 양당의 극단의 정치를 타파하고 정치 정당화를 위해 다당제 실현과 개헌으로 대한민국의 국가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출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향후 인재 영입과 정책 발표 등을 통해 국민들에게 미래 비전을 제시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